안녕하세요. 국내에서 하나밖에 없는 개인 편의점 채널 개편입니다. 오늘은 편의점을 하기 전에 알아두면 좋을 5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실제 편의점을 운영하고 있는 입장에서 아, 요건 좀 아쉽네, 아, 요거는 인테리어 시작할 때 미리 좀 했더라면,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편의점을 창업 준비 중이시거나 상가를 얻기 전에, 아마 다른 업종에도 일부 포함이 될 거예요. 참고하시면 좋을 만한 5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직사광선. 편의점은 보통 전면이 유리로 돼 있죠. 저 역시 마찬가지로 그렇게 돼 있는데 지금 카운터 정면이 바로 출입문입니다. 그래서 유리문으로 돼 있어요. 아침에 해가 뜨면 오전 한 11시 반까지, 정오가 되기 전까지 햇빛이 여기 카운터까지 쭉 들어옵니다. 차가 한 대만 지나가도 차체에 햇빛이 반사돼서 눈이 부셔요. 엄청 강렬해요. 직사광선이라서. 문제는 제가 눈이 부시다는 게 아니고 제품이 직사광선을 받게 되면 내용물이 변질이 되거나 겉에 표면이 색이 바라져. 3달 정도까지는 그래도 괜찮은데 그 이상 계속 직사광선을 맞게 되면 색이 변합니다. 그리고 직사광선이 들어오면 실내 온도가 그만큼 또 높아져요. 제 생각에는 편의점은 23도 밑으로 유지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23도가 넘어가면 초콜릿이 흐물흐물해지거든요. 그러면 상품 가치가 떨어지니까 손님한테 팔 때도 좀 민망하고 혹시나 배탈 나시면 어떨까 노심초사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제품의 변질과 실내 온도 유지를 위해서 직사광선을 되도록이면 차단할 수 있게 설비나 여러가지 시설들의 위치를 미리 직사광선의 피해를 최소한으로 줄일 수 있도록 구조를 계획하시라고 첫 번째로 직사광선을 뽑았습니다. 두 번째는 수납 공간. 우리가 어떤 한 집에서 오래 살다 보면은 살림이 계속 늘어나죠. 편의점도 마찬가지로 계속 늘어납니다. 특히 개인 편의점 같은 경우는 원가 절감을 위해서 제품을 박스 단위로 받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참고로 저는 지금 진열 공간은 15평, 옆에 창고가 7평이에요. 처음 6개월 정도는 공간이 부족하다는 생각을 못했는데 점점 갈수록 매출이 올라가면서 물건이 그만큼 다양해지고 한 번에 보관해야 되는 양도 많아지다 보니까 거의 지금은 벽이나 창고에 빈틈이 없을 정도로 물건을 채워놓고 있습니다. 좀 오버하자면 천장 빼고는 다 물건으로 채워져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붙박이 장 혹은 곤도라, 창고 안에 랙, 박스를 이렇게 착착 쌓을 수 있는 다이까지, 그리고 물건을 걸어 놓을 수 있는 이런 고리, 지금까지 추가로 산 게 한 500만원 정도 될 것 같아요.
적은 돈이 아니죠. 만약에 인테리어 처음 시작할 때 미리부터 계획해서 수납장을 만들어 놨으면 지금보다는 아무래도 공간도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겠고 또 추가로 들어가는 비용을 절감할 수 있었을 텐데 아마 처음에 했으면 100만 원이면 다 됐을 것 같아요. 다만 브랜드 편의점은 좀 얘기가 달라요. 매일매일 싸게 발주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아마 지금 제 얘기와는 조금 거리가 있을 것 같아요. 수납 공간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는 거는 다들 아실 거예요. 지금 집에 서랍장 비어있는 곳 있나요? 아마 꽉 차 있을 겁니다. 세 번째는 벌레 차단. 잠깐만요. 지금 새벽 2시 정도 되는데 마감하고 문 닫기 전에 촬영하는 겁니다. 당이 떨어지네요. 이거 건전지 음료수 이거 한 모금 먹고 하겠습니다. 충전해야죠. 배터리. 세 번째는 벌레 차단. 에어커튼이라고 다들 아시죠? 어디 매장에 들어가면 위에서 바람 싹 나오는 거. 평소엔 가만히 있다가 문 탁 열면 센서가 작동을 해서 바람 나오는 거. 바람이 문 밖으로 밀어내는 바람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벌레가 안으로 들어가는 거를 이 바람이 차단을 시켜주는 거죠. 전 이거 설치할 공간이 없어요. 처음에 문을 만들 때 그거를 생각을 못하고 그냥 만들다 보니까 한 20cm 정도 빈 공간이 있어요. 거기에 이 에어커튼을 설치를 하는데 현재로서는 못합니다. 편의점 하시는 분들은 다들 아실 거예요. 봄부터 가을까지 각종 벌레와 곤충들과 사투를 벌이거든요. 나방, 파리, 모기, 지네, 딱정벌레, 풍뎅이, 잠자리, 지네, 뱀, 코끼리, 닭. 불빛이 주변에 비해서 아무래도 많으니까 냉장고에서도 빛이 나오고 형광등에서도 빛이 나오고 온통 LED 불빛이죠. 편의점은. 여기저기서 날벌레들이 다 날라옵니다. 살짝 오버하자면 하루에 수천 마리씩 들어와요. 아니 어떤 편의점은 황소개구리도 키운다니까요. 문 앞에다가. 황소개구리가 하루에 벌레를 <laughs> 모기 유충을 1000마리씩 먹는다 그러나? 어떨 때는 삼각김밥에 나방이 달라붙어 있고 샌드위치에 잠자리가 죽어있고, 저희야 상관없지만 치우면 되니까. 특히 젊은 친구들이 이런 거 되게 싫어하거든요. 애초에 인테리어 하실 때 에어커튼이나 대형 선풍기를 설치할 수 있는 공간을 미리 계획을 하시고 인테리어를 하시면 나중에 추가로 들어가는 비용도 절감하실 수 있고, 지금 저처럼 하고 싶어도 못하는 이런 불상사는 발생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한 가지 팁으로 GS를 10년 동안 운영하셨던 제 지인분이 이제 알려주셨는데, 문을 이중문으로 만들으래요. 그러니까 문을 하나 열고 들어가면 또 문이 있는 경우, 처음 문은 오른쪽 문을 열게끔, 두 번째 문은 왼쪽 문을 열게끔 지그재그로. 그러면 실내 온도 유지도 도움이 되고 벌레 차단 효과도, 아이 깜짝이야. 지금 <laughs> 지금도 팔에 뭐가 달라붙어 있었어요. 보였나요? 아우 깜짝이야. 벌레가 이렇게 많아요. 그래서 실내 온도 유지에도 좋고 벌레 차단 효과도 50% 정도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네 번째는 부가 서비스. 벌레가 이렇게 날아다녀. 라면 조리기, 커피 머신, 택배, 현금 지급기, 복사, 팩스, 휴대폰 충전, 외부의 파라솔, 의약품, 지문인식기, 청소년들 걸러내는 거, 복권, 교통카드 충전 등등 여러 가지가 많죠. 이런 부가 서비스를 일단은 처음에 오픈할 때 준비를 해 놓으시길 추천드립니다. 이런 부가 서비스가 없으면 그건 편의점이 아니라고 봐요. 제 생각에는. 편의점에는 여러 가지 편의시설들이 있어야 돼요. 편의적인 서비스가 있어야 돼요. 이게 없다면 그냥 슈퍼입니다. 기왕에 비싼 돈 들여서 창업하시는 거 여러 가지 하실 수 있는 거는 다 해보시길 바랍니다. 일단 처음에는 준비를 해놓고 안 되면 하나하나 빼는 형태로 하시고, 나중에 추가적으로 도입을 하려면 놀 공간도 없어요. 이미 여러 가지 살림살이들이 꽉 차 있기 때문에 공간 마련하기도 애매하고 뭐 하나 놓으려면 다 바꿔야 돼요. 위치를. 서로 맞물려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워크인쿨러 앞에는 라면이 있어야 되고, 우유 앞에는 빵이 있어야 되고, 또 자판은 자판끼리 있어야 되고, 이런 식으로 나름의 규칙이 있단 말이죠. 편의점 진열에. 근데 만약에 그 중간에다가 현금 입출기를 놓으려고 하면 지금까지 제가 계획해놨던 우리 매장의 질서가 사라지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빼는 한이 있더라도 일단은 준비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만약에 택배 같은 경우, 아니 우리 동네 사람도 없는데 젊은 사람들도 없는데 뭐 택배 되겠어? 아니 나는 안 할래. 아니 요즘 같은 세상에 누가 라면 사 먹겠어? 비싼 밥 먹지 하면서 아니 나 라면 조리기 안 놀래. 아니 요즘에 전화 한 통이면 배달 다 오는데 누가 편의점에서 치킨을 먹어. 나 치킨 안 놀래. 이렇게 속단하지 마세요. 해봐야 아는 겁니다. 누구도 장담할 수 없어요. 전문가들도 장담을 못합니다. 편의점에서는 속된 말로 까봐야 안다는 말이 있어요. 해보기 전에는 아무도 모릅니다. 만약에 택배를 놓으시면 멀리서도 찾아와요. 그게 바로 편의점의 힘입니다. 다섯 번째는 바닥 타일. 바닥 재질은 어둡고 미끄럽지 않은 재질로 하시길 바랍니다. 전 하얗고 반들반들한 재질로 지금 돼 있거든요. 깨끗한 컨셉으로 가고 싶어서 온통 하얀색으로 인테리어를 했는데 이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엄청 피곤해요. 비만 오면 손님 한 명만 들어오시죠? 발자국이 거의 화석처럼 이렇게 착착착 새겨져요.
그리고 요즘 같은 경우는 청소 아무리 열심히 해도 모기 한 마리만 딱 떨어져 있거나 먼지 조금만 묻어 있으면은 그게 눈에 확 띄어요. 저희 매장 같은 경우는 아침, 점심, 저녁으로 기본적으로 바닥을 닦아요. 그리고 진공청소기로 항상 그때그때마다 먼지가 묻으면 청소를 해주는데, 청소도 청소지만 미끄러워서 안전사고의 위험성이 있거든요. 지난번에 한 번은 어떤 학생이 넘어져서 팔이 부러진 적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치료비를 물어준 적이 있는데, 달라고는 안 했지만 우리 매장에서 넘어진 거기 때문에 반들반들한 재질이다 보니까 물기가 조금이라도 있으면 거의 빙판길이에요. 그냥 박스도 깔아보고 또 12만원짜리 코일 매트도 엄청 큰 거를 주문해서 문 앞에서부터 카운터까지 쭉 깔아놓은 적도 있거든요. 겨울마다 그거는 제가 깔아놓는데, 오히려 박스나 이런 코일 매트에 걸려서 넘어지시는 분도 계시고, 일단은 너무 지저분해져요, 매장이. 그래서 어둡고 미끄럽지 않은 재질로 바닥 타일을 시공하시는 게 나중에 몸도 편하고 혹시나 일어날 수 있는 사고도 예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너무 거친 재질로 하면 안 돼요. 바닥 닦기가 힘들어요. 네, 이렇게 참고하실 만한 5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실제로 불편함을 느끼고 있는 5가지 경험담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공사하기 전에 미리 알았더라면 조금은 더 편하게 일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쉬움이 남아서 구독자분들께 참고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